오늘은 오져버리는 펜트하우스에 와봤습니다.
와,
와,
와, 테라스.
멋진 ocean view가 저희를 반기네요.
멋지네요. 집에 딱 들어오자마자.
저 이런 집을 이런 집을 다 오네요.
와, 들어서는 순간 너무 멋있는데요?
다른 세상 같은데요?
와, 멋집니다.
분주히 집을 살피는 송 실장.
아, 우리, 네, 우리 지금 시공한 마그네틱인데, 보시다시피 마그네틱 레일이 들어가고, 이 마그네틱 레일과 이 마감부에 있는 이제 도배석, 이게 예쁘게 딱 떨어질 수 있게 작업자들이 좀 고심, 고생을 많이 해주셨어요.
마그네틱이 있구나. 네.
멀리서 보면 잘 보이지 않는 히든 조명,
없는 줄 알았어요, 저는.
저 멀리서 보면 없는데 이 포인트로 내려오는 저 스포트라이트가 너무 귀엽고 앙증맞아요.
있는 듯 없는 듯 마그네틱 조명입니다.
네, 센스가 되게 좋은데요?
이것도 네. 불빛 딱 떨어지는 모습.
어, 네. 음,
이 주변 환경들까지 조금 더 고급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서 선택, 선택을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진짜 몰랐어요, 저.
어, 진짜 몰랐어요.
있는 줄 몰랐어요.
어. 딥다운이라고 하는 유난히 평균 달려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네, 이 밑에 와서 봐야, 봐야, 아, 여기 조명이 있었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그런 조명이라서 불빛보다는 나는 무드다.
아, 이것도 안 보였어요. 밑에 와서, 네. 음,
이렇게 생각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이게 정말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죠.
음, 음. 여기 와서야만 느낄 수 있는 집다운 조명?
네.
맞죠?
화분 사이즈도 귀여운데 실린더가 많이 내려오는 애들도 있고 짧게 내려오는 애들도 있는데 좀 짧게 내려온 경쾌한 느낌을 주는 제품들로 이것도 각도 조절이 돼요.
음,
그래서 식탁 밑에 어느 공간에 이제 사각지대가 있다 할 경우에는 약간 올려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식탁에 식탁 펜던트를 안 내리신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바람이 바로 오게 되면 그 어떤 조명도 흔들리게 돼요.
네.
아, 그렇죠.
아, 그걸 계산을 하신 거네요.
왜냐하면 흔들리면 식사하다가 더워서 더운데 막 얘가 막 흔들려 이러면 불안해서 식사 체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먼지 떨어질 것 같아. 네. 네, 맞아요.
실린더 불빛이 비추는 식사라 정말 레스토랑에 온 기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개선까지 고려해서 downlight지만 실린더로 이제 좀 귀여운 경쾌한 느낌 나는 실린더로 이제 마감을 해드렸고요.
와, 엄청 계획적인 조명 설치네요.
저희는 다 계획이 있습니다. <laughs> 움푹 들어간 downlight, 확산형뿐만 아니라 이런 집중형까지도 움푹되는 제품들이 있어서 움푹 들어가 있기 때문에 눈부심은 최소화하고 또 공간을 조금 더 고급스럽게 밝혀줄 수 있는 움푹 시록이 downlight입니다. 근데 또 그것도 있어요. 자재도 예쁜데 조명 세팅을 예쁘게 안 하면 그 자재가 별로 훌륭하지 않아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는 자재도 훌륭하고 조명도 그에 맞게 다 계획해서 달아놨기 때문에 이 공간의 품격을 조금 더 올려주는 효과를 주고 있어요.
아, 맞아요.
지금 오늘 날씨가 안 좋은 게 너무 아쉬운데 보이세요?
음, 그래도 그림인데요?
바다 view 너무 멋지죠? 그래도 바다가 보이니까 너무 힐링되는 거실 풍경인 것 같아요. 너무 멋지다.
그 그림 속에 사는 건가요? 이 주인분은? 와.
와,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보이세요? 천고! 천고.
아, 천국.
천고, 천고.
천고.
천.
아, 천고.
아, 이거 천국이네.
아, 헤이븐.
어, 헤이븐. 네, 천국 달아놓으셨는데요. 원래는 천고가 이만큼 높지가 않았어요. 근데 저희가 조명을 넣고 이제 계산을 해보면서 와, 저 틈이 조금 천장이 올라가면 더 멋스럽겠다. 라고 제안을 드려서 어, 이제 탑층이긴 하지만 층고도 한 5cm 정도 더 올린 현장이에요.
와, 이 실장님이 제안하신 거예요? 이 천장 이 세, 이, 이게?
어, 저희 이제 목공팀이 천장이 조금 아쉽다. 그래서 고객님께 제안을 드렸을 때 고객님께서도 생각해보니 층고가 조금 높으면 개방감도 있고 조명도 멋지게 달리겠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저렇게 하셨고요. 실링 팬 달고 간접등 박스 하고 이제 화장실의 센서, 현관의 센서, 그리고 기타 매입등들 이런 거 다 하시는 것까지 해서 저희는 이제 조명을 예쁘게 달아드려야 되는 의무감으로 조명 예쁘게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정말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현장을 완성을 시켜드렸거든요.
네.
이런 타일들은 고객님께서 직접 하신 거예요. 음, 그래서 조금 더 달라 보이긴 하는데 아, 그렇죠.
아, 고객님이 뭘 아시는 분이셨구나.
다 계산을 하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가 이, 이 타일을 따로 고객님이 하셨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조명만 설면 됐는데 너무 만족스러운 효과가 나와서 어, 몇 가지 더 보시죠.
음, 네. 아, 몇 가지 더 보시죠. 아니, <laughs> 집이 없.
와, 이거 계속 미로야. 계속 찾아다녀야 돼. <laughs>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어, 저희 저거, 저거는요? 저것도 그거예요? 저희 거예요?
이거는 달려 있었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어쩐지.
음, 별로 아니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화장실은 뿅.
이야. T5죠?
네. 센서는 안 보이지만 들어갔을 때 센서 가능해서 아래쪽에 불이 켜지게끔 세팅이 되었어요.
음,
그래서 이 불만으로도 사실 밝기 때문에 굳이 불을 켜지 않아도 들어와서 편안한 마음으로 볼일을 보고 갈 수 있는 네, 조도예요.
음, 훌륭합니다.
평면도상으로 가족실이에요. 그래서 제2의 거실이라고도 하고 이 공간에 지금 불빛이 이렇게 나오는 게 얘는 원래 대부분은 T5를 넣게 되면 등박스 작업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커튼 박스에다 LED 바로 세팅을 해드렸어요.
어. 오, LED 바.
네, 고객님이 약간 주백색을 좀 선호하시긴 했는데 가족실을 좀 더 따뜻한 느낌으로 쓰시라고 전구색으로 조금 더 안정성이 더 높고요. T5는 이제 설치가 쉬우나 두께가 어느 정도 요 정도 있기 때문에 얘가 들어가면 T5의 그 body들이 그냥 다 노출이 돼요.
아, 맞아요. 음, 아, 요, 이 자리는 그렇겠다.
날것들이 생 날것이.
이게 단, 단차가 좀 없, 없다 보니까.
그쵸? 네, 싼 T5를 넣자고 친다면 비싼 목공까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어, 목공을 스킵을 하고 비용을 좀 줄인 거죠.
음,
조금 더 안정성이 높고 얇은 이제 LED 바로 이 공간을 조금 활용을 했어요.
음.
음.
LED 바를 측면 설치해서 한 번 더 빛이 튕겨져 나오게끔 설치를 해서 실제로 밤에 보면 굉장히 아늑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날 거예요.
음.
고객님이 밤에 오라고 하셨어요.
밤이 지리니까.
밤이 너무 예쁘니까. <laughs> 근데 이제 밤에는 올 수가 없었어요.
그쵸.
3단으로 되어 있고, 자 여기 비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T5인가요?
네, 천장에 T5를 하게 되면
아. 음, 이렇게 엄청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저쪽은
네, 보이고 밝기도 굉장히 밝게 나오거든요.
네.
실제로 밤에 저희 집도 이 커튼 박스를 해놨는데 이 등 하나만 켜도 어느 정도 조금 생활할 수 있는 밝기가 나와요.
음.
근데 저쪽은 밝기를 높일 게 아니고 분위기를 높여야 되는 공간이라서
상황에 따라 가장 합리적인 설치.
그래서 실제로 커튼까지 달고 커튼 등 박스를 켜면 커튼이 어른어른하고 너울너울되는 효과가 있어서 정말 예쁘거든요.
네.
우리가 실링 팬을 달면서 이쪽으로 옮겨왔어요.
네. 오.
그래서 거실 등을 안방등으로. 비싼 집이라 등도 예쁘네요.
오, 좋은데요? 훌륭한데요?
네.
와, 느낌 있는데요? 저희가 판매하는 건가요, 이거?
아니요.
이제 판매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네.
어.
판매를 합시다, 이제.
네. 나 마스크 쓰는 타이밍.
너무 멋진 집이라 그런지 둘 다 정신없이 촬영했네요.
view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미쳤다.
음.
여기 보니까 메인이 아니야. 와, 여기 불꽃 축제면 지리겠다, 진짜.
완전 개쩔겠는데요, 완전?
바다 바로 앞에서 바로 빵빵빵빵 땅. 관람료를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 당근마켓에 한강뷰 볼 수 있다.
LCT. 어. 어, 하루, 어, 시간당 얼마?
대여해준다 하면서.
저,
저희 <laughs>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닙니까? 촬영한다고?
시간당 지금 커피 한 잔 드리고 집 구경하고 있습니다.
커피 한 잔으로 너무 싼 거 같은데요, 저희?
아, 지금.
와, 도대체 얼마를 벌어야 이곳에 살 수 있을까요?
평당 아까 사장님이 1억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평당 1억이라고요?
평당 1억이라 했던 것 같은데.
잘못 들은 거 아닐까요?
오늘 진짜 집 구경 너무너무 잘했고요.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뭐냐? 가성비 오지는 조명 인테리어. 조명은 인테리어의 꽃이다.
음,
그런 바닥이라던가 타일이라던가 하게 되면 그런 분위기가 이제 많이 바뀌게 돼요. 그렇지만 그 비용이 거의 천만 원 혹은 삼천만 원 선에서 이 분위기를 좌우할 수 있는데요. 조명은 저희 지금 조명 그리고 조명을 달기 위한 목공 그리고 조명을 예쁘게 마감하기 위한 도배 이 세 가지 모든 공정을 다 포함 제품까지 실시를 다 포함해서 대략 정도가 소요가 됐어요. 우리 고객님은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그쵸.
어, 조명 하나만 제대로 달아도 정말 가성비 좋게 우리 집 바꿀 수 있다.
음,
오늘은 정말 이 집도 너무 멋있고 이미 지금 타일이라던가 다른 이제 인테리어 요소들이 있었긴 했지만 만약에 이 인테리어 요소들이 없었다 해도 이 조명 하나로 분위기 바꾸는 데는 아마 대성공했으실 거예요.
진짜 완전 쩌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고객님이 이제 집에 퀄리티가 있으니까 그만큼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부수적인 작업들을 미리 해놓으셨긴 했지만 그 작업이 없어도 충분히 장담하는 게 조명 하나만으로도 이 공간을 품격 있고 퀄리티 있게 만드실 수 있었다는 점이에요.
만능 조명론.
와, 오늘 좋은 경- 구경 잘하고 갑니다. 그리고 조명은 비스로바와 함께 상의하세요. 안녕.
조명 컨설턴트가 다 되시는 거예요?
어. 와. 어. 아, 해드리죠. 제가 하는 일이 그거니까. 부산 쪽이면 좋고요. 왜냐면 저희가 부산 업체이기 때문에 부산 쪽이면은 뭐 이제 만족스럽게 다 해드릴 수 있고 그리고 멀다 하더라도 뭐 전화 주시는 거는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좀 퇴근 시간이 빠릅니다.
송 실장에게 문의하면 믿고 가장 합리적으로 예쁜 조명을 달 수 있을 것 같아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상 비스로바였습니다.
We'll always remember these days, staying up until the sun came up. Forgetting about the pain. For a moment we were shining stars.